안녕하세요, dkbtv입니다. 자, 오늘은 공중회전 낙법 단계별 연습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방낙법, 후방낙법, 측방낙법까지, 구르기 낙법까지 기본적인 낙법을 다 연습을 왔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합기도 낙법에 꽂힌 공중회전 낙법을 단계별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단계. 자, 1단계. 자, 1단계에서는 매트를 좀 두껍게 깔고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두껍게 깔고 이렇게 사각 블럭을 앞에다 놔두고, 자, 오른쪽 다리에 점프하는 다리에 힘을 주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밟고 올라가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1단계는 밟고 올라서서 걸어갑니다. 시작! 출발! 하나! 출발! 출발! 자, 요 느낌은 뭐냐면 여기서 점프를 하기 위해서 오른쪽 다리에 힘을 주는 연습이에요. 요 동작. 자, 요 동작이 조금 연습이 되고 나면 2단계로 넘어갈 건데, 2단계에서는 이제 보조자가 있어야 돼요. 악수하듯이 손을 잡고 꺾이지 않습니다. 회전을 하면 자동으로 풀려요. 그래서 악수하듯이 손을 잡고 공중에 떠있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자, 다리를 들었다가 하나, 뒤에 다리는 쳐줘야 돼요. 회전을 하기 위해서. 둘, 셋, 점프. 잘했어요. 자, 다음. 하나, 다리 들어서 올라갔다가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올라갔다가 둘, 셋. 잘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연습을 계속 하시면 1단계, 2단계에서 어느 정도 자세가 잡혀요. 그 다음에 3단계로 넘어가면 이제 혼자서 하기 위한 연습을 하기 위해서 뒤로 있죠? 자, 혼자서 하기 위해서 달려오면서 연습을 해볼 거예요. 마찬가지로 보조자가 있기 때문에 전혀 위험하지 않고 충분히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준비, 출발! 오케이. 안경. 준비, 출발! 자, 이렇게 보조자가 손을 잡고 악수를 한 상태에서 달려가면서 오른발을 같이 들어줄 거예요. 그래야 그 타이밍이 맞습니다. 준비, 출발!
준비, 출발! 좋아요. 자, 요 3단계까지. 3단계인가? 자, 여기까지 연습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할 때는 손을 들고, 자, 요 회전하는 힘과 점프하는 동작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게끔 출발! 자, 준비, 출발! 하나! 좋아요. 하나! 출발! 오케이. 출발! 자, 이번에는 stepper를 이용하지 않고 도움 없이 이제 바닥 지면에서 점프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처음에는 마찬가지로 보조를 해줄 겁니다. 준비, 출발! 자, 오른발! 오케이. 준비, 출발! 좋아요. 하나! 준비, 출발! 그렇죠. 준비, 출발! 오케이. 자, 여기까지 연습이 되고 나면 이제 보조 없이 혼자서 손 들고 달려가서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 도움 없이 맨 바닥에서 지면에서 점프를 높게 할 수 있게끔 연습할 겁니다. 준비, 출발! 출발! 하나! 하나! 출발! 출발! 자, 이번에는 한 발 점프 연습까지 됐으면 왼쪽도 같이 해주면 좋습니다. 왼쪽도 같이 지금 했던 방식으로 오른쪽이랑 왼쪽을 같이 연습을 해주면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 같이 연습하시기를 말씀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두 발로 뛸 거예요. 두 발 점프. 달려가서 동작은 똑같은데 오른발 점프가 아니고 양발 점프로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준비, 시작! 하나! 하나! 시작!
준비 시작! 자, 이렇게 해서 점프를 높이는 훈련을 계속 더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 공중회전 낙법은 아무래도 합기도 낙법 기술 중에서 가장 꽃이기 때문에 점프가 높을수록 좋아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회전하는 공중회전 낙법, 턴 공중회전 낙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단계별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하나, 바로!